눈 깜짝할 새.
한 잔 더. 자연을 위하여.
아, 쟤도 잡지 말걸 그랬다. 그냥 다 명십해도 됐을 것 같은데.
이걸로 할까?
터뜨려볼까?
망치를 <laughs> 두 장이나 가지고 계시네. 던져.
한 잔 더?
추악한 존재여, 사라져라.
이거 왜 턴 종료가.
당신의 승리를 항복할게요.
그래서 저번 운고로까지는 칼리모스 시종이 거의 무조건 픽하는 카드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초반 픽 나왔을 때 겹친 애들끼리 누구 먼저 집냐 기준이어서 후반에 뭐 한 20장 정도 집었을 때 정령 별로 없다 하면은 그런 게 안 들어오면 되는 거고, 첫 픽으로 칼리모스 시종 나오면은 예전에는 거의 집었어야 됐었어요.
그 상대는 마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뭐 두 번째 픽까지 콤보 관련 카드들 더 잘 나오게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됐더라 뭐 그런 패치는 있습니다만은, 확실히 이제 운고로가 지나가다 보니까 정령이 픽이 잘 안돼. 지금 내 덱에도 저거 칼리모스 시종 하나 있는데 발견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다음 이제 얼음왕? 지금 뭐죠? 제목을 항상 모르겠어. 얼음왕자라고 해야 되나? 다음 이번 이제 탁베이더 리스트 나오면은 저런 부분들은 이제 다 수정이 될 겁니다. 어우, 좋게 시작하는데?
급속성장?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좀 쓸만한 거 한두 개쯤 있었을걸요? 근데 그때 내가 이미,
생각해보자.
급성이 좀 좋은 마나커브? 뭐라고 설명드리기 힘든데 그런 게 좀 갖춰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었던 것 같아. 야, 되게 애매하다.
과연 어떻게 할까? 자네 장부에 달한 게
<laughs> 맞는 건지 모르겠어 이게. <laughs> 이건 조금 욕심이 너무 과한 것 같은데.
발버둥
아! 이러면은
음,
내가 망자들을 정화하겠다.
안 되는데. 그나마 4454 교환되면은 조금 시간을 버는 거고.
뭔가 흥미로운 게 필요해?
이건 갓 들어오다. 좀 이렇게 메타 조금씩 바뀌면서 지금 드루이드 보시면은 급속성장 정신자극을 제가 상당히 올리긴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투기장에서는 좀 비주류 카드들이었는데 운고로 기준으로 그래도 노은 발명가 아래까지는 내가 올린 거지.
생각해보자.
탈춤을 시작하자.
이거 자연화 뜨나요? 혼절. 일단 혼절 한 번쯤은 그냥 다시 내면 되거든.
방어 태세 완료.
이 친구만 빨리 제거하면 나머지는 공채 낮은 것들이니까 비치 괴수를 활용할 수가 있겠죠. 아!
대단하군.
얘를 내 생각에는 요걸로 죽여야 될 것 같아. 이게 급성이 있는 거라 원래보다 한 턴 일찍 쓰이거든요. 뭐 저렇게 바꿔? 일단 노발. 이게 <laughs>
음.
이프 먼저 내자. 어차피 죽으면 죽는다는 생각이야 이거는.
나는 아침 인간이야.
오댐. 근데 어비를 썼으면은 이러면 어떻게 해도 내가 죽었지. 뭔가 골드가 날아가고 있어요? 오늘 3번 들어간 거거든? 아까 사제 10승이었죠? 자, 오늘의 마지막 법사를 한번 할까 아니면은 전사 전문가를 아직 못 깨가지고.
아, 그때 쓰셨어요? 그때 <laughs> 리스트 되게 오래되셨네. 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당시 비정골렘이 어느 정도인지. 그때 당시에는 아마 중급이었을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늑대 기수보다 높게 주기는 좀 힘들어서 늑대 기수가 중급이었고, 예. 걔가 사실 실전에서 쓰면은 그렇게까지 안 좋은 느낌은 아니거든요? 3코 4사니까 이제 후반에 마나코스 상관없을 때 나오면은. 근데 그렇긴 한데 문제는 그러니까 후반에 쓰겠다라는 의도로 내 덱에 넣는다는 것 자체가 좀 에러야. 그쵸? 걔를 <laughs> 3턴에 내면은 그 판은 불리해지는 거고, 후반에 내느니 뭐 심장부 사냥개 같은 애들이 보편적으로는 좋거든요. 마나 코스트 많이 겹치지 않는 이상 어차피 마나 남고 보통 어빌 한번 쓰잖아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리스트라는 게 픽 기준이라서 실전에서 얼만큼 좋게 쓰이냐는 관련이 없고 내 덱에 넣을래 말래 그 얘기다 보니까 이런 카드들이 이렇게
제 마법은 지지 않아요.
전사를 해봤자 내가 아까 전사 1승 했나요? 몇 승 했지? 1승 했죠? 전사를 해봤자 50장을 못 낼 것 같아. 33장을 더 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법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마법은 지지 않아요.
이럴 때 이제 섀도우 증기정령은 어차피 요즘 같은 시대에 5, 4면은 좋거든요? 네, 폭탄분대는 좀 아마 이제 저처럼 이렇게 리스트 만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투기장 본격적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의견이 조금 갈릴 거예요. 저것보다 더 높게 평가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
지금 요 픽 같은 경우에는 운고로 기준으로는 저는 무조건 시종 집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정령이 잘 안 나와. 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시종보다 좋은 게 운고로 기준으로도 제가 여기다가 놨죠? 시종보다 높죠? 얘는 아무튼간에 정령 콤보가 안 만들어지면은 리스크가 있지만은 얘는 그냥 타조여서 그런 부분들 생각하면은 더군다나 막 정령덱이 막 만들어져도 얘가 계속 또 정령을 주기 때문에 오히려 쇄도증기 정령이 칼리모스 시종보다 활약할 때도 있거든요. 정령덱 기준으로도. 그래서 저번 운고로까지는 법사가 그냥 증기정령이랑 물정이랑 있는 대로 집으면은 그냥 12승 가는 거였죠. 제가 아직 감이 잘 안 오는데 일단은 1위는 확정. 도적은 그냥 이번 메타에선 너무 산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은 카드평가 방송도 제가 한번 했었었는데 유튜브에 뒤지면 나옵니다. 일단 추가 카드들이 예상외로 막상 보니까 저는 되게 별로로 보였어요. 실질적으로 내가 해봐도 지금 확장 메타 저도 좀 어렵긴 한데 운고로 때 활약하던 카드들이 여전히 활약을 하고 전작 이번에 나온 카드 중에서는 활약하는 카드들이 좀 상대적으로 적은? 그게 좀 하향평준화를 얘네가 해가지고 대놓고 구린 카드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중립 카드 같은 경우에도 그냥 각간마가 있어서 그렇지 보편적으로는 쓸만한 애들이 너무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직업들이 결국 다 약해졌어요. 직업 카드들도 너무 이상하게 받은 애들이 많아서 전사 같은 애들 좀 심각하죠. 그래서 성기사도 분명히 더 약해졌고 아무리 죽음의 기사 있다고 해도 그거는 좀 확률이잖아요. 죽음의 기사는 보통 되게 안 들어오니까. 마법사도 많이 약해졌고 성기사도 엄청 약해진 거예요. 근데 다른 직업들이 어차피 약해졌으니까 성기사가 여전히 강한 거지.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냥 도적이 넘사라고 생각을 일단 합니다. 저분은 글쎄 어그로를 되게 애매하게 하셔서 저분은 <laughs> 뭘 딱히 내가 드릴 게 없어.
2순위가 아마도 성기사. 예, 알겠습니다. 광산도예보다는 창조술사가 나은 거 아닌가? 거의 동급인데? 그냥 폭탄분대 드는 게 무난할까요? 늑돌. 3위가 이제 마법사. 그냥 3대장 메타가 운고로 기준으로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역대 모든 투기장 중 직업 밸런스가 제일 안 맞았던 게 운고로 투기장이었고요. 3대장이 그냥 나머지 직업들에 비해서 아무런 단점이 없었죠. 역대 모든 투기장을 제가 다 해봤는데 아주 close beta 이 게임 막 발매됐을 때쯤? 몇몇 카드들 패치 안 됐을 때? 그때는 제가 투기장을 안 해봤고 그 이후까지 쳐서 운고로 때 투기장의 밸런스가 제일 막장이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 부분이 많이 완화가 됐기 때문에 적어도 운고로보다는 투기장 게임이 저는 재밌다고 보고, 단지 아직도 굳이 순위 정하라면 저는 이렇게 말하고는 있네요. 여전히 3대장 메타. 이게 쉽사리 바뀌진 않을 거예요. 확장 하나 나왔다고 해서 기존에 있는 카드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야생을 가도 심지어 아주 오리지널 카드들은 아예 야생을 안 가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어휴, 거미전차. 거미전차가 계속 나오거든? 근데 이거는 혼합물 하나 들을까? 사제가 지금 뭐 1tier다 보다 말들이 많은데 일단 사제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4위를 사제를 줄게요.
지금 2코에 버프 하수가 두 개여가지고 그냥 혼합물을 계속 집어도 될 것 같거든? 근데 에메랄드는 쟤를 내면은 2코 버프를 못 주죠, 어차피. 그냥 범위연자. 궁금한 거 있으면 조금은 물어보셔도 돼요. 어차피 방송에서는 제가 판매할 당시에도 종종 요걸 노출했었는데, 고서의 가치를 저는 요렇게 봤어요. 그러니까 특급부터 진짜 사기 카드라는 건데, 태고 문양을 제가 최상급 상단에 놨고, 유성도 교환값이 사기긴 한데 그냥 보통은 유성 내 덱에 넣느니 그냥 비룡 하나 더 충원하는 게 낫거든요. 근데 고서가 비룡보다 좋은 이유는 운고로 메타의 영향은 있었어요. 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불자는 확률 공개는 안 했고, 이런 류의 발견이나 무작위 카드들이 최근 카드들을 잘 줍니다. 그거는 이제 공감하시는 분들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냥 불자가 공식적으로 공개를 안 했을 뿐이지 그렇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고서가 그러니까 유성을 잘 찾아요. 운고로 때 고서는 유성이나 태고 문양을 잘 줬습니다. 그리고 고서는 원래도 좀 사기인 게 고서가 또 고서를 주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경우도 일단 좋다고 봤고, 운고로 때는 유성을 굳이 픽을 할 필요가 없었어. 그냥 고서를 쓰면 유성을 주니까. 그러니까 이번 확장에서는 주문을 너무 안 좋게 받았기 때문에 법사가 그런 애들이 만약에 잘 나온다면 거면은 고서도 더 약해진 거죠. 그러면 어쩌면은 특급에서 쫓겨날지도 몰라요. 특급 하단으로 갈 수는 있겠죠.
일단 고서는 즉각 즉각 필요한 카드들을 쓸 수 있다는 점에서 타 드로우 카드들이랑은 좀 많이 레벨이 다르다고 봐요, 저는. 그리고 심지어 요런 태고의 문양같이 발견하는 카드들도 어차피 한 장만 발견하잖아요. 막 두세 장 발견하는 카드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그냥 불기둥 필요할 때 태고의 문양 써서 좀 더 낮은 확률로 찾는 거나 아니면 애초에 그냥 불기둥 덱에 넣는 거나 그 차이라서 태고의 문양이 저는 사기 카드라고는 안 봤는데, 고서는 그냥 발견은 아니더라도 3장씩 주니까 법사의 주문 카드라는 게 투기장 특성상 너무 좋다고 저는 봐가지고 이거는 악어. 야, 이거 다 쓸데없는데? 오고 많으니까 그냥 오고. 기둥이 역시 안 들어와. 칼을 다우도 집을까? 공격력 낮은 애들이 초반에 많을 것 같은데? 3코는 네, 그쵸? 민물하고도 다 따지면은 사실 야수 버프 주는 계열들이 가끔 있는데 그 정도는 너무 확률이고, 바텐더가 1힐이 경우에 따라서는 도발보다도 좋게 쓰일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도발이랑 거의 동급이라고 쳤을 때 그냥 2, 3 도발이라고만 쳐도 하나는 올려줘야겠죠. 그러니까 후반 한장 싸움이라든지 후반 드로우 시에 좀 영향력이 크니까 2턴 기준으로는 그냥 똑같은 카드죠. 이게 5코를 또 욕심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초반에 필드 안 내주고 4턴부터 좀 센 체제? 5턴부터 세지는 체제? 그렇게 생각하면은 시체 생환사를 여기서 하나 더 집어가지고 막 얼베자로 복사하고 막 그런 거 노리는 것보다는 3턴에 어비를 안 쓰기 위해서 하나 더 확보. 덱은 좋은 것 같습니다. 직업순위 이제 4위가 사제, 그럼 5위가 일 수 있겠죠. 그것이 아무래도 근데 저도 아까 그것을 덱에 넣긴 했는데 4승 했었어요.
내가 대장.